집주인이 먹으라고 말 안 했는데요. 주문하신 새우버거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을 거예요.
아저씨 베트남에 가시지 않았어요? 가면 안 돼. 다행히 이거 잘 되지 공장. 죽일 놈, 죽일 놈, 죽일 놈 맞지. 자무스를 이 년이나 탔는데. 야, 고맙습니다. 그래서 쓰러졌다고 사고 시간대 풍속은 초당 십 미터 이하였습니다.
매콤해요. 음, 내 스타일이야. 음.
알아, 기다리 어딘지 모르겠어요. 다시 했을 겁니다. 네, 그래서 마음대로 하시죠.
밟아보겠습니다.
빨리 열어.
제니 쿠키.
아, 이쁘다.
내가 좋아하는 맛 두 가지만 들어있어.
혹시 버터랑 초코?
어. 아니, 버터랑 커피.
아, 커피, 커피 맞아.
그 되게 부서지는, 아, 이거 뜯어야 되잖아.
맞아요. 약간 내가 할게. 오, 오.
아무것도 없는데 왜 저러는 거예요?
아니야, 언니. 내가 반만 저기 했다가.
근데 이게 되게 싼 거야. 두 개 해서 삼만 얼마?
싼 거예요, 그게?
어, 원래 하나에 이만 얼마, 삼만 얼마 하거든? 뭐 하세요?
아우! 오!
오, 이거 다, 이거, 이 두 가지만 내가 좋아하는 건데 조금 부서져서 오긴 했네. 왜 먹어요? 집주인은 먹으라고 말 안 했는데요. 부서졌다, 많이.
부서, 어, 부서졌네, 진짜.
음, 커피랑 먹어야 되는데.
근데 제가 오늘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셔서 이것만 먹을게요.
네.
암냠. 음!
맛있지?
내가 뭘 샀지? 아, 양, 양말도 샀구나.
운동복?
요가복. 어,
어, 이건 모양이 다르네?
그거는 좀 덜 부드러운 버전. 아, 양말 너무 예쁘잖아. 원 플러스 원. 요가복. 큰 거 아니야? 이것도 요가. 색깔이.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초록만 보였어?
당신의 삶에 직수형 냉장고 스테미.
아, 그래, 됐어.
준영이가 예쁘다고 따라왔었는데.
히, 보세요.
무슨 양분인지 모르고. 이야.
맛있겠다. 샤샤. 무슨 맛인가요?
마일드 밀크, 밀크 초콜릿인가?
음, 맛있겠다.
먹어봐. 기미상궁 딱딱할걸? 저 가운데를 공략한 사람 처음 봤어.
어, 어, 득템. 하나 더. 음!
녹, 녹았어? 녹은 거야?
약간 브라우니 같아요. 진짜 맛있다, 이건. 그냥 밀크 맛이 아니네. 브라우니 같아, 브라우니. 브라우니 제발 대답 좀 해줘.
좀 맛이 연한 것 같기도 하고. 조금 녹여서 먹으니까 엄청 맛있어. 비가 진짜 미친 듯이 와요. 괜찮아? 괜찮은 거 맞아?
어제 동네에서 산 베이글인데 진짜 커요. 베이글이 이렇게 클 필요가 있나? 베이글 느낌보다는 되게 큰 모닝빵 같아요, 느낌이. 이게 어떻게 베이글이지? 안에 <laughs> 아 뭐야, 안에 무화과가 되게 많다고 들었는데 이건 뭐 뭐야? 굉장히 실망인데? 겨우 이 정도? 음, 이 정도는 들어있네요. 이거는 버터 소금 베이글.
시원하게 해결해 주실 차은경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변호사 차은경입니다. 네, 변호사님. 제이야.
네, 그 병원 감투를 하나 떴어서 걱정입니다. 최선을
축하드립니다.
잔들이 다 없으시구나. 뭐 어떻게 한 잔 더 하시겠어요?
네, 당연히 한 잔 더 하겠습니다.
네, 술이 좀 없구나.
이모님, 냉장고 한 번만.
제가 금방 다녀올게요.
그래, 당신이 빨리 다녀와.
금방 다녀올게요.
자, 있는 사람들끼리 짠할까요? 냄새를 느끼더라도 심리적인 방어 기제 때문에 아닐 거야, 아닐 거야 하니까 주변인들보다 늦게 확인하기도 하죠. 길 타보니까 어때?
일단 소음이 없어서 좋더라고. 나, 나도.
자신이 체한자. 어디야? 외도의 발견은 주로 어디야로 시작합니다. 어디야라는 말이 참 별뜻 아닌 것 같으면서도 일상을 나누는 어. 나가봐요. 확실한 증거를 잡을 때까지 참으세요. 김 원장님 지금 안 계신데. 계약 관련 서...
아, 무거워. 복숭아.
저는 건강한 유리와 변호사 한유리를 구분해가면서까지 살고 싶지 않아요. 말꼬리 잡고 그럴래?
음, 여름 냄새.
저는 이혼 사건을 하면 가해자와 피해자의 구분이 명확한 사람인 것 같아요.
으, 컬.
박진수 이걸 못 시켜서
요리하는 거 좋아해서 한창 많이 해먹고, 그리고 손님들 오면은 제가 뭐 요리해서 하기도 하고 뭐.
이게 뭐야? 연기네? 이거 드디어 만났어. 어딜 가도 이게 없었거든요? 근데 동네에 있었어.
아,
아마 새로 들어온 것 같아요. 이거랑 이상하게 오- 요즘에 초코가, 이번에 초코가 너무 땡겨.
아, 음, 음,
그리고 상큼한 것도 땡기고, 원래 탱크보이 포도맛 사러 갔는데 포도맛은 없어가지고 최애 자두 하고 궁금한 요거 먹어볼게.
오늘 드디어 그 꽃이 나오는 날.
아, 아니 제대로 제대로.
음!
아,
코코넛 맛 엄청 진하다.
이게 나는 소리다. 이게 나는.
음.
야, 아니 이러면 어, 어 뭐야? 오, 오.
<laughs> 내리세요. 어서 내리세요. 커피 마실래?
아니, 아니 언니 집에 올라가면
거기 또 애, 시간도 애매 사람도 지금 많아가지고. 집에 갑니다. 이주이. 세상 편한 걱정을.
<laughs> 내가 육아하는 옷이네. 얼른 커피 한 잔 하쇼. 네.
손님 주문하신 아아 나왔습니다.
헉, 냄새 너무 좋아.
카라멜 향이에요. 열심히 일하세요.
오, 캐러멜 향이 나.
당연하지.
어, <laughs> 캐러멜 향이 나.
카라멜 드시니까. <laughs> 왜 이렇게 당연한 소리를 하고 그러세요?
달지 않은 캐러멜 향이 나.
주위 새우버거 완성!
우리 새우버거.
준비 과정은 없어요. 소스가 좀 부족해가지고 많이 못했는데 저 혼잣말이거든요?
어, 왜?
주문하신 새우버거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을 거예요.
와, 근데 진짜 크다. 이거 새우 패티 진짜 그거네?
어.
호밀빵이네? 또 이 와중에 건강 생각해주는 센스 안 잘려있고.
어. 어, 나 요즘 통밀빵 먹거든요.
왜? 내 입 찍을 거야, 입?
아니, 안 찍을 거야.
그럼 뭘 찍는다는 거야? <laughs>
어, 그냥 한 입 컷. 소스가 부족할 수도 있어.
안 먹어.
나는 맛있었거든. 롯데리아 새우버거랑 맛이 똑같지?
음, 진짜 똑같다, 똑같다.
완전 똑같지?
응.
<laughs> 비결은 저 소스.
진짜. 저 뭐야?
저거 무슨, 어, 맞아, 맞아, 맞아.
싸우전?
저거 똑같아.
음.
맛있지 않아?
아, 저 소스, 소스인데 요게, 요게, 요게 똑같아. 요, 요, 요거.
음, 새우.
음.
이것도 다 먹었다. 진짜 냉털 착실하게 하고 있다. 맛있게 드세요.
이거 뭐예요? 알려줘요.
휴지 갖다 드릴게요.
어, 영상 꺼버려야지. 저 <laughs> 가사까지.
<laughs> 안 외워져. 너무 어려워. <laughs> 한국말인데.
그래, 요즘 영어 노래도 많은데 지금 다 순, 순 한글말인데 왜 이걸 못 외워?
왜? 못 외워.
심장이 온종일 찌릿찌릿해.
심장이 안 좋아요. 그만 찍어야겠어요. 수제비 뭐야?
맛있는 거 맛있는
뭐 하는 거야? 연기 안 좋은데 쏘면 좋다고. 평소에 안 하는 짓 하다가. 냄새가 진짜. 음.
언니는 또띠 하나 사러 왔는데 내가 장을 봐 갑자기.
채소만 산다. 나 또띠아랑 마늘 살 거야, 마늘.
<laughs> 마늘 왜요? 올려 먹으라.
갈릭 피자 해 먹을 거야. 이 대파 거의 뭐 드라마에 나오는 대파 아니야? <laughs> 그 주인공들 퇴근하고.
대파 언니 알죠?
응.
냉동 대파 싸면, 사면 썰어서 안 넣어놔도 되는데 구천 원이고 <laughs> 이천 원이라 내가 썰어서 넣어야 되잖아.
어, 맞아. 하지만 귀찮아.
어, 그래.
삐져나온다.
차가 너무 너무 자기 주장 강해가지고 너무 롱다리야.
뒷모습 나와도 되나요?
맞아요.
야.
여기 쭈쭈바 있는데 없어. 그래서 내가 어제 체리콩 먹, 먹었었거든.
음.
근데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이거 맛있어요. 파워캡 분홍색. 진짜 맛있어. 꿀곤약, 뒤집, 쫀득, 오징어 쫀득. 오징어 쫀득이 뭘까? 먹어보자.
주희야, 주희야? 너 푸바오 같아. <laughs> 너 푸바오 같아. 내가 왜 푸바오 같, 푸바오 같은지 알려줄게.
쓱배송 생각보다 그래도 빨리 왔어요. 셰프, 이거 저번에 어떤 분이 댓글로 돈가스 이거 추천해 주셔가지고 아, 이거 사 먹어봐야지 했는데 그 쓱배송 이마트몰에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봤어요. 그림은 진짜 엄청 두껍다. 제가 쓱배송을 하고 싶었던 것 이유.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가격도 싸요. 삼천 얼마인데 약간 매콤하거든요. 그래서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에게는 매울 수가 있어요.
그냥, 그냥 샀어요. 이거 샌드위치 해먹을 때 곁들여 먹기 좋아요. 다 먹어가지고 똑같은 걸로 하나 샀고, 된장국 끓이면 다 못 먹으니까 이렇게 일 인분씩 포장된 미소 된장국이 먹기 편해요. 양이 많을 것 같지만 그래도 먹어보겠습니다. 아, 밥은 안 먹으니까 얘는 안 먹을 것 같고. 꺼내자마자 돈가스 냄새 너무 좋다. 배고픈가 봐. 넣어서 먹을까 봐. 너무 맛있는 비주얼. 음. 면을 다 안 했는데도 양이 많아요. 다 했으면 진짜 많았을 것 같아요. 마늘 오이, 나 군침 돌아. 배고파졌어. 오, 오. 그러니까 음. 약간 냄새가 나. 이게 냄새가 잡내가 아니라 약간 고기 육향이 좀 강한 돈가스인 것 같아요. 고기 그 육향이 좀 오래 남는 느낌이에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맛있어. 근데 이거 좀 매워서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들은 많이 매울 수 있어요.
진짜 입맛 없었는데. 근데 확실히 쫄면 먹으니까 살아난다. 음, 거의 치약 짜듯이. 뭔가 맛이 좀 심심해졌어요. 이거 엽떡 밀키트에서도 나는 그때 양념을 다 안 넣었거든요. 음. 어! 괜찮겠지? 죽진 않을 거야.
욕망의 라볶이가 됐어. 세상. 그냥 엄청 특별한 맛도 아니고 그냥 저냥 떡볶이 맛.